안녕하세요. 고독한 라이더입니다. 전국 일주를 6일간에 거쳐서 마무리를 짓고 복귀를 했습니다. 원래 전국 일주 하게 된 계기가 작년 말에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한 초봄쯤에 원래 계획대로 실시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4월 달에 바이크 사고가 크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미루다 미루다 얼마 전에 실시를 했는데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인스타360 이 영상이 꽤 크거든요. 그래서 외장형 디스크에다가 계속 이렇게 모아 놓다가 그 용량이 너무 커서 프로그램 하나씩 지웠거든. 그랬더니 아무것도 남는 게 없더라고. 그래서 그 영상은 죄송하지만 모닝캄 영상으로 대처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라이더분들이 이 캔암 바이크 같은 경우 코너링 때 어색하지 않느냐, 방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일반 두 바퀴 바이크 같은 경우 바이크랑 그러니까 몸이 같이 누워주면 되잖아요. 근데 캔암 같은 경우 이제 세 바퀴고 같이 누울 수가 없죠. 그래서 조금 방법이 틀려요. 어떻게 틀리느냐? 자, 잠시 후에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한적한 시골길을 달리고 있고요. 예를 들어 저렇게 전면에 이제 우회전 커브가 나온다. 그러면 일반 바이크는 그냥 이렇게 싹싹 같이 누워주면 되는데, 우리 캔암 라이더들은 돌고자 하는 코너의 왼쪽 다리, 왼쪽 발에 무게중심을 많이 실어줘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 좌회전을 한다 그러면은 좌측 팔은 가슴 쪽으로 당겨주고 오른쪽 팔은 바깥쪽으로 이렇게 미는 형태가 돼요. 저기 앞에 약간 큰 커브가 있는데 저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좌회전 커브입니다.
좌회전 때 우리는 이렇게 돌죠. 이런 식으로. 야, 남들이 보면은 커브 엄청 크게 돈다 생각을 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두 발에서 세 발 바이크를 넘어오게 되면은 뭐 다 운전할 줄 아니까 연습할 거는 따로 없는데, 이 핸들 조향 그리고 커브 연습은 한 일주일 정도 충분히 하시고 공도에 올라가는 게 수월합니다. 안 그랬다간 이 조향 감각 때문에 사고 많이 날 거예요. 오른쪽 커브, 왼쪽 커브. 재밌겠죠? 여기 짧은 구간이긴 한데 커브가 좀 있어가지고 여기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커브, 다시 오른쪽 커브, 왼쪽 커브. 커브도 바이크의 속도가 빠르지 않으면은 그냥 웬만한 이 핸들 조작만으로도 가능은 하거든요. 근데 속도가 빠른 상태에서 커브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리하고 몸하고 같이 움직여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커브에서 그 안정감이 되게 우수하거든요. 남들이 웬간 소문에 뭐 한쪽 바퀴 들리지 않냐, 뭐 180, 190에서는 커브를 안 들어봐서 모르겠는데 그 정도 이상이면은 들리지 않을까 생각은 드네요. 근데 그 이하에서는 절대 꿈쩍도 안 합니다.
자, 방금 70 정도로 커브를 돌아왔거든요. 다시 왼쪽 커브 70으로 그냥 이 정도 스무스하게. 여기가 만약에 큰 커브였다면은 조금 더 몸을 눕히고 반대쪽 발에 무게중심을 조금 실어줘야죠. 처음에 일반 바이크처럼 커브 돌 생각을 하면은 핸들 조향이 안 돼서 반대쪽 차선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런 거 진짜 연습 많이 해야 돼요.